농마트.
5월이 된 지금 마늘이 어느 정도 생육이 되었을 시기입니다. 중간중간 생육이 부족한 마늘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5월이 된 지금 마늘에는 더 이상의 비료로 인한 영양소 공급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보통 질소가 함유된 비료를 주게 되면 웃자람과 벌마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월 이후 지금 시기에 마늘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이후 마늘에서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은 웃자람, 벌마늘, 수분 관리, 병해충 관리입니다. 이 네 가지는 모두 수확량과 직결되는 요인입니다. 추비로 주었던 비료의 영양분들이 대부분 아직 마늘의 토양 속에 남아 있습니다. 특히 봄에는 비가 오지 않아 토양이 건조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 수분 관리를 하여 토양 속 영양분을 흡수시켜줘야 합니다. 이러한 토양 속 영양분을 이용하기 때문에 추비를 멈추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봄 가뭄은 생육장애가 일어나 수량이 감소하고 품질을 저하시킵니다. 장기간 가뭄이 지속될 때에는 10일 간격으로 30mm 정도 2, 3회 물대기를 하거나 이동식 스프링클러를 이용하여 관수하면 증수 효과가 매우 큽니다. 하지만 과도한 수분 공급은 벌마늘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마늘 수분 관리에 대한 영상은 농마트TV에서 자세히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이럼에도 크기가 작은 마늘에게는 칼슘이나 붕소, 마그네슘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질소는 웃자람이나 벌마늘 발생을 유발시키니 5월에는 절대 공급해서는 안 됩니다. 5월 이후 구비대기에 칼슘을 적용하면 세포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마늘의 조직을 단단하게 합니다. 또한 수확 후 병해에 대한 저항성을 높여 저장성이 향상되며 저장 중 썩거나 무르게 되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붕소는 세포 분열을 촉진시켜 구가 고르게 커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양분 이동을 원활하게 해 마늘 알맹이 속까지 영양이 잘 전달됩니다. 이렇게 5월이 됐음에도 성장이 더딘 마늘에게는 칼슘과 붕소를 줄 수 있는데 여기서는 붕소와 칼슘 단독제보다는 칼슘과 붕소 복합 엽면 시비제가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이럴 때는 농마트TV에 칼슘, 마그네슘, 붕소가 함유되어 있는 칼마붕을 소량 마늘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그네슘도 시비해도 되냐에 대한 대답으로는 5월이 되면서 기온이 높아지면 잎 상태가 급격히 나빠질 수 있어 잎 상태가 나빠지게 되면 잎의 마그네슘 함량이 낮아져 구크기 향상에 필요한 양분을 충분하게 합성할 수 없습니다. 마그네슘은 잎에서 만들어진 양분을 열매나 뿌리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 잎 상태가 좋지 않을 때 마그네슘을 공급하면 잎 상태가 좋아지면서 광합성 양이 늘어나고 구로 보내는 양분이 많이 만들어지고 양분을 구근 쪽으로 집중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마그네슘 또한 소량 공급이 가능합니다. 만약 벌마늘이 발생했다면 어떻게 조치해야 할까요? 벌마늘은 마늘 잎 사이에 새로운 잎이 자라면서 생기는 2차 생장으로 상품성이 떨어지는 마늘을 만듭니다. 이러한 벌마늘이 발생하였을 때는 첫 번째, 발생한 마늘밭은 수확 후 땅을 갈아엎어 묵혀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벌마늘로 자라난 마늘의 잎을 일부 제거합니다. 잎이 너무 많으면 마늘의 양분이 잎에 집중되어 구의 비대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잎을 자르거나 가장 큰 잎이나 가장 높은 위치에 잎을 잘라내어 잎을 줄여줌으로써 양분이 마늘에 더 집중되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잎이 마늘의 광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과도하게 자르면 오히려 마늘의 생장이 저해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분만 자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해 관리. 5월에 마늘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병해는 두 가지, 바로 잎집 썩은병과 잎마름병입니다. 잎집 썩은병은 생육중기 이후 잎집 부분이 물러지며 썩고 심하면 마늘 구까지 부패하는 병입니다. 과습과 환기 불량, 연작 등이 주요 원인이며 배수 개선 병든 개체 제거 후 약제로 토양을 방제해야 합니다. 잎마름병은 잎끝부터 갈변하며 마르다가 점점 아래로 퍼지며 광합성 저하로 수량이 감소합니다. 고온 건조, 칼슘 붕소 부족, 일교차가 큰 환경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이는 칼슘과 붕소를 엽면 시비하고 마늘 등록 약제 살포로 방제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칼슘과 붕소 엽면 시비가 이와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마늘 병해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농마트TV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에 대한 구비대기 관리, 수분 관리, 병해 관리는 각각 더 자세히 구분해서 영상이 제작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5월 이후 마늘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5월 이후에는 마늘에 대한 관리는 수확량으로 이어져 비료 시비를 멈추고 수분 관리, 병해 관리 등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질소 비료의 시비를 멈추고 생장이 조금 더딘 마늘에게는 소량의 칼슘과 붕소를 사용하며 마그네슘도 소량 사용이 가능합니다. 과도한 수분이 아닌 적절량의 수분 관리가 매우 중요하며 잎집 썩음병, 잎마름병에 대한 예방이 중요합니다. 오늘에 대한 내용은 각각 관리 대상에 따라 자세한 설명으로 영상이 나누어져 있으니 농마트TV에서 마늘을 검색하신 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농마트TV는 농업 현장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는 농자재 전문 플랫폼입니다. 비료, 영양제, 병해충 관리자재뿐만 아니라 유기질 비료까지 검증된 자재만 엄선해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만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작물에 어떤 자재가 필요한지 고민이 되신다면 댓글이나 농마트TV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상담과 제품 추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농마트TV 사이트 주소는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농가분들을 위해 좋은 자재, 합리적인 선택으로 더 나은 수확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농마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